안녕하십니까? 평생 건강을 연구하는 의사 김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앞에서 의사 가운을 잠시 내려놓고 한 명의 생활인으로서 그리고 한때는 환자였던 사람으로서 아주 솔직한 고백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 제 나이 50대 중반이었을 때의 일입니다. 당시 저는 누구보다 바쁜 대학병원의 외과 의사였습니다. 하루에도 몇 건씩 힘든 수술을 집도하고 밤낮 없이 환자를 돌봤죠. 의사로서의 사명감과 자부심은 하늘을 찔렀지만 정작 제 몸은 서서히 망가지고 있었습니다. 제 혈액 검사 결과지는 처참했습니다. 중성지방 수치는 위험 수위를 넘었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뚝 떨어져 있었으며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는 폭등 직전이었습니다. 의학적으로 고지혈증이었고 당뇨병 전단계의 복부비만까지 더해져 대사증후군으로 가는 특급 열차에 올라탄 상태였죠. 맞는 수술복이 없어 한 사이즈 큰 것을 입어야 했고 늘어난 뱃살 때문에 허리를 숙여 신발끈을 묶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체중은 인생 최고치를 경신해 지금보다 무려 15kg이나 더 나갔습니다. 환자들에게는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식단 관리와 운동이 필수입니다. 라고 매일같이 훈계하던 제가 정작 제 자신은 돌보지 못한 위선자였던 셈입니다. 그날 밤 제 검사 결과를 들고 진료실에 홀로 앉아 있는데 어찌나 부끄럽고 참담하던지 나는 의사로서 자격이 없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몸을 대상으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실험, 바로 아침 식사 혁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30년 의사 인생의 모든 지식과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해낸 경험을 총동원하여 어떻게 제가 아침밥 하나를 바꾼 것만으로 15kg을 감량하고 지긋지긋한 뱃살과 고지혈증에서 해방될 수 있었는지 그 모든 비법을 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이야기가 당신과 당신 가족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삶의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분석한 것은 나의 아침 식사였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저는 최악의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병원 식당에서 파는 빵 한 조각과 달콤한 믹스커피로 때우거나 시간이 없으면 아예 굶는 날도 부지기수였습니다. 이것이 왜 최악일까요? 빵이나 흰쌀밥 같은 정제 탄수화물로 아침을 시작하면 우리 몸은 곧바로 혈당 쓰나미를 맞게 됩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우리 몸에 갑자기 다량의 당분이 쏟아져 들어오니 췌장은 비상사태에 걸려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두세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극심한 허기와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결국 점심때 폭식을 하거나 중간에 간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남은 당분은 모조리 체지방, 특히 내장지방의 형태로 복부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당신의 뱃살은 지난밤에 먹은 야식 때문이 아니라 오늘 아침에 먹은 빵 한 조각 때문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아침을 굶는 것은 더 심각합니다. 우리 몸은 오랜 공복 상태를 위기로 인식하고 다음에 음식이 들어왔을 때 더 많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오히려 살이 더 잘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중년의 뱃살과 고지혈증을 해결할 첫 번째 열쇠는 아침을 굶거나 나쁜 탄수화물로 대충 때우는 이 끔찍한 습관을 끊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혈당을 안정시키고 오전 내내 포만감을 주며 혈관 속 기름때를 청소해줄 완벽한 아침 식사로 대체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의학 논문을 검토하고 제 몸에 직접 실험하며 탄생한 것이 바로 제가 오늘 공개할 기적의 해독 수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 몸을 살리기 위해 만든 하나의 솔루션 레시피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주 흔하지만 위대한 두 가지 채소, 양배추와 토마토가 있습니다. 왜 하필 양배추였을까요? 양배추는 위장 건강에 좋은 비타민 U가 풍부한 것으로 유명하죠. 밤새 비어있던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위벽을 부드럽게 코팅해주는 아침 공복에 가장 이상적인 채소입니다. 하지만 제가 양배추를 선택한 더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양배추의 경이로운 식이섬유 구성 때문입니다. 양배추 속에는 끈적한 젤처럼 변해 콜레스테롤과 당분을 흡착해 배출시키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장을 빗자루처럼 쓸어내려 숙변을 제거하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황금 비율로 들어있습니다. 아침에 이 양배추 수프를 먹으면 이 식이섬유들이 위장에서 수분을 흡수해 엄청나게 불어납니다.
적은 칼로리로도 엄청난 포만감을 주어 점심때까지 군것질 생각이 전혀 나지 않게 만들죠. 제가 15kg 감량에 성공한 가장 큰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이 양배추가 주는 건강한 포만감 덕분에 하루 총 섭취 칼로리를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토마토는 왜 넣었을까요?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 성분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제가 고지혈증이었을 때 가장 두려웠던 것은 혈액 속을 떠다니는 나쁜 LDL 콜레스테롤이 활성산소를 만나 산패되는 것이었습니다. 콜레스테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산패되어 혈관벽에 들러붙는 산패 콜레스테롤이 바로 혈관을 막는 주범이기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바로 이 산패 과정을 막아주는 최고의 혈관 청소부입니다. 마치 쇠 파이프에 녹방지 페인트를 칠하듯 우리 혈관을 코팅하여 기름때가 끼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의학적 팁이 하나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날것으로 먹을 때보다 열을 가하고 약간의 좋은 기름과 함께 조리했을 때 우리 몸의 흡수율이 5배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저는 토마토를 반드시 수프 형태로 다른 채소와 함께 끓여 먹었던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핵심 재료에 혈액순환을 돕는 양파와 마늘을 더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올리브 오일을 첨가하면 제 몸을 살려낸 의사 수프의 기본 구성이 완성됩니다. 원장님, 그래서 그 수프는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그 특별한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요리라기보다 내 몸을 위해 건강을 제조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먼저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두르고 채 썬 양파를 넣어 약한 불에서 천천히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서 갈색빛이 돌 때까지, 즉 caramelizing을 통해 양파 본연의 단맛을 최대한 끌어내는 것이 첫 번째 핵심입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입힙니다. 그 다음 큼직하게 썬 양배추와 토마토를 넣습니다. 저는 보통 양배추 4분의 1통, 토마토 2개 정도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재료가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월계수잎 한두 장을 넣어 잡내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서 최소 20분 이상 양배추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푹 끓여줍니다. 모든 채소의 영양분이 국물 속으로 완전히 녹아나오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불을 끈 뒤 소금과 후추로 최소한의 간을 합니다.
이때 소금보다는 허브솔트를 사용하면 풍미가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 먹기 직전에 최상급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한 숟가락 휘 둘러주는 겁니다. 열에 약한 올리브 오일의 폴리페놀 성분을 파괴하지 않으면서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저만의 비법입니다. 이렇게 만든 수프를 아침 식사로 먹기 시작하면서 제 몸은 놀랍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건강한 아침 식단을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환자분들께도 조심스럽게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50대 후반의 한 여성 환자분은 늘 다이어트에 실패하고 요요 현상으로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아침을 굶거나 선식으로 때우다 점심에 폭식하고 저녁에는 죄책감에 굶는 악순환을 반복했죠. 저는 그분께 다른 것 다 끊고 아침에 이 수프 한 그릇을 배부를 때까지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했지만 따뜻한 수프가 주는 포만감 덕분에 점심때까지 간식 생각이 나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폭식 습관이 사라졌습니다. 3개월 뒤 그분은 지긋지긋한 요요의 고리를 끊고 8kg을 감량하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또 다른 60대 남성 환자분은 고지혈증 약 복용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약에 대한 거부감이 무척 크셨죠? 저는 그분께 3개월만 저를 믿고 아침을 이 수프로 바꿔보시죠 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분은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담즙산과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하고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혈관을 깨끗하게 한다는 제 설명을 믿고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3개월 뒤 그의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약을 먹지 않고도 정상 범위 가까이 떨어졌고 담당 의사도 놀랄 만큼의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제 인생에 가장 부끄러웠던 과거와 그것을 극복하게 해준 저만의 비밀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아침마다 먹어온 이 생명의 수프는 단순히 15kg의 체중을 줄여준 것을 넘어 저에게 의사로서의 자존심과 건강한 삶의 기쁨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바꾸는 것은 단순히 한 끼 식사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루 전체의 혈당 패턴을 바꾸고 식욕을 조절하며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궁극적으로는 당신의 삶 전체를 건강한 방향으로 이끄는 나비 효과의 첫 날갯짓입니다.
더 이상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잘못된 지식으로 당신의 소중한 아침을 굶거나 독이 되는 음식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간단한 수프 한 그릇으로 당신의 아침을 시작해 보십시오. 따뜻한 수프가 당신의 위를 채우고 건강한 영양소가 당신의 혈관을 청소하며 든든한 포만감이 당신의 하루를 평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30년 의사 인생을 걸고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해낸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약속입니다. 오늘 제 고백과 비법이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당신이 내딛는 건강한 첫걸음을 저 김원장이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